네, 안녕하십니까. 아라캐스트 윤성민입니다. 원장님들이 이제 개원을 하고 나서 무엇이 가장 힘드세요? 라고 하면은 대부분 원장님들이 직원 관리라고 얘기를 합니다. 쉽지가 않죠, 직원 관리라는 게. 왜냐면 직원 관리를 잘하기 위해서 리더십이라는 게 이제 연관이 돼 있지 않습니까? 리더십이라는 거를 우리가 막 터득하고 배워보고 막 어디서 학습하듯이 금방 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사실 이제 직원 관리라는 게 금방금방 뭐 정말 타고난 것처럼 잘할 수 있는 분들이 많지는 않아요. 뭐 저 또한 똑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 또 제가 정말 안 되는 병원들이 있어요. 정말 망하기 직전의 병원들을 제가 딱 방문해 보면은 딱 두 가지 부류의 직원이 남아 있어요. 최악의 상황에 이제 딱 가보면요. 어떤 부류의 직원이 남아 있을까요? 일단 첫 번째 남아있는 직원의 부류가 정말 역량이 없는 직원이에요. 그냥 어디서도 뭐 딴 데서 일하기가 어려워서 어려우니까 그냥 여기에 있는 역량이 정말 없는 직원. 사실 기존에 이 직원은 있었으면 안 되는 직원 중에 한 부류죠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부류가 어떤 직원이냐면 정말 어떻게 보면은 그 역량의, 역량도 없지만 역량의 문제보다 정말 attitude, attitude가 너무 부재한, 그 원장님한테 아부하고 그런데 다른 관계성이 떨어져서 오히려 사회성이 떨어져서 다른 조직에서는 항상 쉽지 않았던 그런 직원들이 있어요. 그런 직원들이 꼭 남아있어요. 그래서 그런 직원은 사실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. 왜냐면 우리가 그 어떤 관계성에 의해서 어떤 우리가 그 모든 게 이루어지잖아요, 사회는요. 그런 부분들이 떨어져서 매우 나쁜 attitude와 나쁜 마인드를 갖고 있어요. 꼭 그런 직원 두 부류가 남아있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정말 깨달은 거 하나 뭐냐면, 리더가 꼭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정말 역량 없는 직원이랑 그리고 정말 싸가지 없는 직원을 빨리 정리하는 부분도 리더의 용단이 매우 필요합니다. 그것도 저는 항상 중요한 리더십, 리더십이라고 얘기를 해요. 근데 이제 첫 번째 역량이 없는 건 그래도 보이는데 두 번째가 문제예요. 왜냐면 원장님들한테는 상당히 아부도 하고 잘해요. 그런데 원장님들이 그런 걸 잘 파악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그 사람들이 꼭 다른 직원들하고는 뭔가 문제를 일으키고 내보내기도 하고 막 이런 행동을 합니다. 우리가 보통 제가 정말 놀랍게 본 직원 하나는 정말 원장님한테만 그렇게 하고 뭐 관리자들한테도 정말 막 싸가지 없게 하고 오는 고객들한테도 싸가지 없게 하고 그런 직원을 만나 본 적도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그런 직원을 원장님 데리고 있었지? 라고 하는데 원장님도 얘기를 해보니까 어, 그렇게까지는 아닐 텐데요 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그 원장님이 빨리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 사실 원장님이 아, 이게 좋은 거고 저게 좋은 거고 하면서 정리를 안 하다 보니까 결국 좋은 직원이 다 나갔어요. 결국은 좋은 직원들은, 있어야 될 직원들은 다 나, 내쫓게 된 거죠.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리더가 결정을 내려야 될 때 용단을 내리지 못하면은 결국 무슨 일이 발생하냐, 정말 필요한 직원이 다 나가게 됩니다. 그럴 때 조직은 이제 위기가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잘못된 직원을 뽑은 것까지는 어쩔 수가 없어요. 리더도 신이 아니잖아요. 잘못된 직원을 언제든지 저는 뽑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저도 채용을 뭐 이십 년을 했고 수도 했지만 모든 직원을 완벽하게 뽑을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잘못된 직원을 뽑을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우리가 한 이, 삼 개월 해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빨리 파악해야 되지 않습니까? 파악해보고 우리 조직에 어울리지 않을 때, 우리 조직에 전혀 맞지 않을 때 과감하게 이 직원은 함께 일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정확한 피드백을 통해서 이 친구가 나갈 수 있게 만드는 게 리더의 매우 큰 용단입니다. 원장님들이 이제 그런 부분들을 대부분 어려워하고 대부분 리더들이 똑같 어렵습니다. 어려워하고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돼요. 그러면 바로 어떤 문제가 생기냐? 정말 더 큰 문제는 거기서 온다라는 거예요. 네, 원장님들 꼭 명심해 주십시오. 어, 조직의 가장 큰 문제는 잘못된 직원을 뽑아서 오는 게 아니라 리더가 그 직원을 정확하게 나가야 될 시점에 나가게 못했기 때문에, 못했기 때문에 온다라는 점입니다. 그래서 원장님들이 리더로서 조직 관리하는 데 있어서 더 잘하는 직원은 잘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되고요. 우리 조직에 맞지 않는 직원은 어쩔 수 없습니다. 그 직원이 맞는 곳으로 가야 되잖아요. 그렇게 또 용단을 내릴 수 있는 리더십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